잘 한번 들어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내려보시니까 이렇게 노는 게 더 낫겠네요. 예. 이왕이면은 조금 더 편한데 배치에다가 놔두고, 예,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clears throat> 네, 구슬치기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여기 너무 정신 사나우니까 요거 <clears throat> 분필 표시한 거 좀 지우고 해야 되겠네. 아까 그 노원구 사시는 힐링콜 사장님도 지금 설명을 한번 잘 들어보신다면, 네, 조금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지금 뭐 표시할 게 없어요. 왜냐면 10선, 20선에 1적구, 2적구를 쿠션 떡, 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해도 이쁘게 봐주시고요. 시침은, 네, 절반 두께에 10시 주고 치시면 얘 쳐서 얘가 맞아요. 어떻게 치셔야 돼? 이런 식으로 치셔야 돼요. 스트로크 방법은 이렇게. 그러면서 내 공의 중심 1적구 이 끝선에 팁이 반반 겹치는 방법에서 10시니까 좌측으로 이렇게 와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대략 한 10일 정도, 0, 10, 그럼 11 정도에다가 큐선을 10시에다가 맞춰서 11에다가 딱 겨냥을 한다면 빼서 편안하게 툭 이렇게 밀어치시면 이렇게 가서 맞는 거예요. 지금은 좀 약하니까 수구가 장쿠션에 살짝 떨어져서 2조건 맞았어요. 자, 어쨌든 맞았으니까 제 말이 맞겠죠? 자, 그렇다면 거리가 조금 더 멀어요. 근데 항상 내 공하고 1적구하고 관계가 일자였을 때 이게 가능하다. 만약에 억각이다, 예각이다, 안 돼요.
이해하신 분 1번 눌러주세요. 일자에서는 키스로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그래도 맞출 수 있는 방법이 나오는데 내 공이 일적구보다 이렇게 내려와 있다. 예각이다. 그러면 키스로 칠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을 이해하신 분은 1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까 여기서 있던 공이 한 칸 더 떨어졌을 때 조금만 더 시원하게 나간다. 스트로크를. 근데 너무 세게 치면 안 돼요. 예. 근데 정확한 두께와 시침만 따져보시고 치신다면, 네. 이렇게 앞에 떨어진 건 얇게 친 거라고 보시고, 그럼 이건 잘못된 예죠. 예. 그리고 꼭 치고 나서는, 예, 내 큐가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일어나면 안 돼요. 그래서 대략 얘가 여기쯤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예, 밀어치기 하는 방법으로 치시면 되는 거예요. 밀어치기. 빼서 쭉 해서 이렇게 밀어치기. 자, 정확히 가서 맞았죠? 그러면 처음에 맞은 건 잘못된 예라고 보시고, 지금은 잘 맞은 예. 네. 좋은 방법, 네. 나쁜 방법. 그렇다면, 이제 이런 공을 이해시켜드렸으니까, 얘가 여기서 붙어 있고, 얘가 이제, 여기쯤에 있어요. 그러면 이게 45도 되잖아요? 예. 45도. 그러면 절반을 치면은 45도로 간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일로 가는 거잖아요, 일로. 예. 상단 주고 치면은. 그럼 하단 줘야 되겠죠? 네. 그럼 절반의 하단, 느낌이 약간 플러스 뭐 마이너스 다 됩니다. 하단만 주시고 쭉 밀어서 쳐보세요. 그러면 지금도 키스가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렇다면 대략 여기가 50% 두께면 얘가 이렇게 왔어요. 그거 얼마 치셔야 돼요? 80에서 70% 사이. 이해가 되십니까? 내 공으로 일적구를 바라봤을 때, 네, 뭐 요 정도에다가 여기나 여기나 아무데나 주시라고. 그러면서 빼서 쭉 밀어서 쳐보세요. 맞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서 또 어떤 상황에서는 상단을 줘도 돼요. 꼭 하단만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단은 이럴 때는 무조건 하단이다. 이렇게 이해하십시오. 하단. 일적구가 쿠션에서 많이 떨어졌다. 그러면 하단을 줘야지 저 공을 부딪히는 순간 이렇게 키스를 맞는다. 이걸 끌어치기에서 맞출 수도 있어야 되지만 지금의 설명은 키스라고 생각하면서 <laughs> 보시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키스를 쳐야죠. 그러니까 그게 맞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좀 더 가깝게 세워놓고 내가 상단을 주면서 키스를 쳤어요. 그러면서 포지션 플레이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포지션 플레이도. 예? 요건 뭡니까? 키스를 상단을 주고 가볍게 부딪혀서 아도를 빼서 포지션 플레이를 해서 세리를 맞는 겁니다. 세리. 이 정도면 박수 한번 쳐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임 셰프님 어서 오세요. 자, 박수 쳐주실 분만 쳐주세요. 이 정도면은 제가 말하는 요술공주 세리입니다. 한 번만 치는 거 보여드리면 이제 세리가 되겠죠? 자, 요런 배치가 10가지 세리 패턴, 문세리 10가지 패턴에 1번에 해당되겠죠? 자, 얘 쳐서 얘 맞히고 좌측 9시 기본 two tip on 주고 치신다면 세리가 맞죠? 자, 얘는 무회전이나 좌측 두께에 따라서 좀 달라요. 상단 주고 키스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키스잖아요? 얘 쳐서 얘 맞추는 것도 키스 치는 거예요. 아니면 밑에 공을 쳐서, 자, 이렇게 쳐서 키스 쳤어요? 얘 쳐서 얘 맞추고 또 1번 패턴이니까 키스? <laughs> 얘도 키스. <laughs> 그냥 계속 칠 수도 있다, 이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키스를 잘 치셔야 4구는 점수가 끌어치기 잘 쳐야 올라가는 것처럼 키스도 잘 치셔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특히 중수에서 고수로 가려면은 키스를 잘 치셔야 돼요.
제 말 이해 잘 하셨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도 이제 구분을 나누시는 거예요. 한 뼘에 있다. 1적구하고 2적구하고 한 뼘에 있다. 그러면 이 정도는 이제 기준이 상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상단을 주고 이렇게 키스를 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만큼 더 갔다. 내 공도 이렇게 있든 뭐 어떻게 있든 1적구하고 2적구하고의 거리를 기준을 잡아놓으시면 조금 더 쉽고 편하게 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지금은 중단, 내 공의 중심을 주고 쳐주시면 맞는 거고. 그러면 이제 두 뼘이 넘었어요. 자, 한 뼘, 두 뼘, 두 뼘 넘었어요. 그러면 하단, 정확한 하단. 그러니까 1적구, 2적구 거리가 멀면 하단. 근데 혹시라도 1적구 떨어졌다. 근데 얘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하단. 요것만 구분하시면 돼요. 시청하시는 분들. 다시 설명드려 볼게요. 요건 짚고 넘어가야 되겠네요. 자, 1적구하고 2적구하고 두 뼘 이상이다. 그러면 하단. 근데 가까운데 1적구가 쿠션에서 떨어졌어요. 얘도 하단. 이해하신 분 동그라미 10개 눌러주세요. 누르시는 분이 안 계시네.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하단 치는 거 봐야죠. 두 개, 세 개가 넘어갔네. 그러면 이제 이 공으로 이 공으로 이 공을 만약에 친다면 이게 100%예요. 그럼 여기서 이만큼 퍼져 있어요. 그냥 얼마 치셔야 돼? 한 80% 정도? 네. 그 정도에다가 하단을 주고 저 공을 한번 쳐볼게요. 어머나, 거의 100% 맞는 느낌을 맞네요. 조금 쉬었다 하니까 공도 잘 맞았어요. <laughs> 인사 한번 드려야지. 그래서 이렇게 나누는 것도 있고, 또 다시 이렇게 보시면 이게 50%라고 했죠? 그럼 얘가 일로 왔어요. 그럼 90% 두께를 쳐서 얘를 키스로 친다. 가까우니까 상단도 되고 중단도 되고 하단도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제 거리가 좀 멀 때마다 내 수구로 1적구를 키스를 쳐서 2적구를 잘 찾아가서 맞으려면 중단을 줘야 되고, 더 멀면 하단이고, 여기 있으면 무조건 하단이죠. 예. 상단 주고는 곡구 현상이 일어나서 일로 못 간다.
이 말 이해하신 분 동그라미 두 개만 눌러주세요. 아유, 배 대표 이제 기가 다 빠졌다 이제. 아유, 힘들다 이제. <laughs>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 공이 90% 두께예요. 그러면 내가 이쪽으로 하나 갔어요. 공 크기만큼 하나가 움직였어요. 예? 그러면 몇 프로 치셔야 돼요? 몇 프로? 80%, 90% 사이. 그리고 상단이든 중단이든 쳐보세요. 그건 맞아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잘못된 예라고 하면은 얘 50% 한번 쳐볼까요? 50%? 딴 데 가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있는 공이 90% 두께면 얘가 하나 더 빠졌으니까 80% 아니냐 이런 얘기예요. 그럼 얘가 여기서 하나 더 갔어요. 그럼 몇 개 빠진 거예요? 하나, 둘, 세 개. 그럼 70%, 60%, 50% 뭐 이렇게 찾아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방법을 제가 만들었다는 거예요. 키스 기준 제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해가 잘 되십니까? 그러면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그러면서 이제 키스도 이런 공도 있죠. 세리 3번 패턴을 조금만 더 벌렸을 때 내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예, 관계를 따져보고 이 공이 이적구 쪽으로 내가 몰고 가려면 네, 좌측 10시를 주고 밀어서 치면서 키스로 같이 먹고 갔을 때 얘가 조금 가는 거예요. 근데 얘가 덜 갔다. 그러면 얇게 맞은 거라고 보시면 돼. 근데 만약에 얘가 뭡니까? 두껍게 맞았다. 자, 두껍게 맞았어요. 일적구가 빠르고 내공이 느린 거예요. 이해가 잘 되십니까?
그래서 또 하나는 뭐냐면, 만약에 내가 이렇게 좀 편안한 공이라고 봤을 때, 한번 잘 이해해 보세요. 우측을 줬다. 우측을 주면요, 내 공이 덜 가고 이적구가 많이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마이너스 좌측을 주면은, 예? 한번 보세요. 마이너스 좌측을 주면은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clears throat> 어느 정도 모아치기 쪽으로 잘 찾아갈 수 있다. 이적구 쪽으로. 그게 이제 어떤 배치냐에 따라서 이렇게 맞을 수도 있고 조금 더 이쁘게 공이 쓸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더 이렇게 좀 멀리 놔두면, 네, 내가 여기서 어떤 두께를 알았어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일적구하고 수구하고 같이 이렇게 찾아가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그동안 이런저런 설명을 많이 해드린 거예요. 자, 단 한 큐에 1적구, 2적구를 이렇게 모아치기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이해가 잘 되십니까? 그래서 뭐 멀리 있는 공도 뭐 이런 얘기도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많이 했는데도 여기 찾아와서 레슨 받는 분, 예, 이걸 모르셔. 예? 제가 구독한 지 그렇게 오래됐다고 하시는데도 이거를 모르셔. 예? 제가 이 배치 연습을 이렇게 가깝게 해놓고 가장 멀리, 그럼 이거를 축소해서 또 가깝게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 공이 눈에 안 보인다는 거죠. 암기가 안 돼 있으니까. 또 연습도 안 해보시고. 자, 이 공도 마찬가지로, 예? 점수가 세도 이거 못 맞히는 거예요. 모르면. 내가 뭘 만들어야지 잘 치고 뭐 레슨도 잘하고 이런 거예요. 제 말은. 자, 현재 이 공 배치 이 두께로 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예? 절반 두께의 열실을 편안하게 큐를 멀리 한번 빼서 쭉 이렇게 밀어보세요. 그러면 내 공하고 일적구하고 이렇게 사보자 사보자 찾아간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뭐예요? 공이 맞든 안 맞든 찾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 말은. 그게 고수죠. 예? 그러면 또 어떻게도 보여드렸냐면 그동안 이 라인을 봤으니까 여기 있으면은, 예? 보셔봐요. 이렇게 있었어요. 그럼 내가 얘를 아주 힘 조절을 하면서 이렇게 또 찾아가야지 공이 또 좋아질 거 아니에요. 아, 얘가 좀 더 갔어요. 그러면 얘가 여기까지는 가야 되는데 그게 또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예, 몇 번 이렇게 쳐보셔야지. 그러면 공이 또 두 공이 사보자 사보자 이렇게 가니까 이게 <laughs> 초고수의 방법 아니겠습니까? 시청하신 분들. 그리고 또 이제 어떤 공이 있어요? 뭐 키스로 치는 공 진짜 많죠. 예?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내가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세워놨다. 그럼 얘 쳐서 얘 맞히는 거 쫑 쳐야죠. 그럼 어떻게 쳐야 돼? 내가 얘를 바라보면서 좌측으로 80% 정도 두께를 친다라고 가정하면서 멀리 밀어버리세요. 그러면 얘가 된다 그랬잖아요. 자, 한번 보세요. 2시 정도 주고 쳐주시면 이렇게 해서 맞잖아요. 그 맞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런 공을 어떻게 모아요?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공이 또 이렇게 있는데 비껴치기가 안 나오고 대회전을 치려니까 아, 요 놈이 뭐 여기든 여기든 잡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 내려오다가 파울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치시면 돼? 이렇게 키스로 one이나 two 치면 되잖아요. 그러면 하단 주고 치셔야 된다는 거예요. 기본으로 하단, 거리가 멀 때는 하단. 자, 하단. 맞았죠? 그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만 이해만 시켜드려도 제 생각에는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봐요. 많이. 자, 그러면 키스가 이런 것만 있나요? 이것도 키스라고 했잖아요. 내가 얘를 쳤어요. 다시 와서 쫑 났어요. 이것도 키스잖아요. 쫑 부딪혀치기. 그러니까 이 국내식 중대 안에서 다양한 키스가 나올 수밖에 없죠. 뭐 끌어치기도 그렇고 밀어치기도 그렇고 원쿠션도 그렇고 뭐 마세이는 없나요? 마세이도 다양하죠. 네, 또 마세이 하면 또 우리 BMW 사장님한테 한번 걸려들었죠. 그 뒤로는 뭐 라이브 요즘에 보지도 않는 것 같은데요. 예. <laughs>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모르시면 좀 집 가까운 데서 누구 찾아가서 좀 배우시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유튜브로는 도와드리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자, 이러면 이제 칠 거 없죠? 그러면 마세 세워서 밀어치기 좌측 회전을 주고 쳐주시면은 가서 맞으면 되잖아요. 네, 뭐 이런 거. 또 제가 이런 것도 설명했잖아요. 마세를 쳐서 3쿠션도 친다고. 여기 손가락 하나가 통과했어요. 그러면 내가 쟤를 칠 때 여기 맞춰서 1, 공 맞고 2, 3 쿠션. 자, 보세요. 아유, 이게 잘못 맞았다. 자, 또 보세요. 그냥 대충 쳤더니 안 맞네. 큐만 좌측을 주고 앞에만 쭉 밀어치면요, 와서 맞는 거예요. 근데 얘는 원쿠션이네. <laughs> 심하리가 없어서. 아유, 힘들어서 죽겠네. 자, 다시 보세요. 이게 3쿠션이 맞으면요, thank you고요. 아니면 맞는 거예요. 그래서, 키스도 뭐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한 번만 이거 더 해볼까요? 이런 것도 진짜 어렵죠. 얘가 붙어 있는데, 예? 얘가 붙어 있는데, 이 공으로 얘를 키스를 쳐서 다이아몬드 시스템을 정해서 1, 2, 3 쿠션에서 이렇게 찾아온다. 그런 얘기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50 빼기 20은 30. 여기서 이만큼 빠져야 되니까 얘를 바라봤을 때 이쪽으로 90%를 치고 이쪽으로 10%를 안 치고 7시를 주고 쭉 밀어서 친다면, 예? 밀어서 친다면 맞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안 맞은 건 뭐예요? 두께가 안 맞아서. 네. 그러니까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깝게 세워놓고 연습을 해서 두 공의 구심점이 여기 왔으니 여기로 가려면은 이쪽으로 90% 이렇게 치시라는 거예요. 7시. 자, 여기 시침판을 한번 참고하시고 쳐보시라는 거예요. 근데 어려워요. 왜? 얘 쫑 쳐서 얘 맞춘다는 생각할 수도 없고 거리가 보니까 확률이 그렇게 좋진 않다. <laughs> 그렇게 이해하시면서 보세요. 그래서 요 언저리 맞으면 들어갈 거예요. 그게 90%. 100%에서 조금만 삐딱하게 들어가시면서 7시를 주고 쭉 치시면 1, 2, 3, 얘가 이제 떨어져 있어야 확률이 좋죠. 그래서 이렇게 공 치는 거부터 해서 뭐 별거 별거 다 보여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키스도 정말 정말 잘 치셔야 돼. 4구에서요, 키스 못 치시면은 점수 못 올라가요. 제 말이 맞습니까? 제 말이 맞다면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네. 아유, 이제 힘들어서 <laughs> 앉아 있어야 돼요. 자, 그냥 처음 그 끌어치기를 너무 막 1시간 넘게 떠들다 보니까 이제 밀어치기 하고 또 그 다음에 원쿠션 지금 키스 이렇게 조금씩만 해드렸는데 앞으로 뭐 시간 많잖아요. 예. 거의 뭐 제가 매일 하다시피 하기 때문에 또 하나씩 하나씩 예, 설명을 좀 드리면서 네, 하면 좋죠. 이게 지금 시청하신 분들이 지금 당구 고수가 빨리 되시려면은 뭐 뚜렷한 방법이 없어요. <laughs> 제가 설명하는 것만이라도 이해 잘 하시고 여기 바닥에 깍두기